복하, 오늘도 오복이답게 기분 좋게 인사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주사위 한 개 돌파 모드 사 일 남았습니다. 아케이드 상점에서 원석과 전설을 싹쓸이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입니다. 저는 이번 시즌의 재화를 모두 획득을 했기 때문에 아직 못하신 분들을 위해서 아주 좋은 승률의 덱을 소개하려고 이렇게 녹화를 켰습니다. 어, 상대 현암. 자, 현상금부터 날려주겠습니다. 누가 먼저 현상금을 빨리 날리느냐가 승패의 관건이기 때문에 어, 훨씬 더 제가 유리한 상황이 되었고요. 이 주사위 한계 돌파 모드에서 현상금 암살이 굉장히 많이 보여요. 어, 하지만 지금 제가 돌리는 덱은 현암을 상대로 좋은 승률을 보일 수 있습니다. 음, 아무래도 제가 현상금을 동시에 같이 들고 있기 때문에 어, 이게 상대의 발목을 묶는, 지금처럼 상대의 필드에 현상금이 쫙 깔려 있으면 상대가 움직일 수 있는 주사위가 많지 않겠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처럼 유리한 경기를 하고 있고, 음, 어, 이 정도 되면은 질래야 질 수가 없는 경기죠. 거의 이길 것 같습니다. 뭐 암살을 지금 당장 저한테 날리더라도 그렇게 큰 해를 입히지 못하기 때문에 이번 경기는 어차피 이긴 것 같고, 어, 다음 경기를 진행을 하면서, 어, 이 덱에 대해서 조금 더 깊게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일단은 에스피의 이득을 주기 위해서 현상금과 재물을 이제 시원하게 계속 터뜨려야 되는데, 아무래도 이게 상대가 현상금 암살이다 보니까, 어, 그런 부분을 잘 보여드리지 못했어요. 그리고 일단, 어, 이 한계 돌파 모드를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다시 한번 설명을 해드리자면, 여기 아까 전에 제가 계속 활성화가 되고 있던 광전사 주사위는 이게 한 개의 모드이기 때문에, 한계 돌파 모드이기 때문에 계속 활성화가 되어 있는 상태였고, 상대가 죽을 때까지 어쨌든 지속적으로 해킹을 계속 날리는 그런 덱입니다. 자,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아, 이번에도 또 그렇게 좋지는 않아요. 상대가, 음, 상대가 태극덱인데, 태극덱을 상대로는, 어, 어렵지 않게 이길 수 있어요. 그러니까 상대가 태극의 스위치를 들고 있지 않는 이상, 어, 어렵지 않게 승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한번, 음, 제가, 어, 중요한 거, 가장 중요한 거, 지금 방금처럼 현상금을 계속 지속적으로 날려야 된다는 거예요. 현상금을 밑밥으로 상대 필드에 쭉 깔아놓고, 그 다음에, 어, 이제 재물로 합치면서 에스피를 모으고, 또 해킹을 이용해서, 어, 상대 필드를 해킹으로 도배를 시키는 거죠. 상대가 안 합칠 수 없게끔. 합쳐도 문제가 생기고 <laughs> 합치면 저한테 에스피를 주게 되니까, 또 안 합치면은, 어, 계속 몹은 일이 지금처럼 밀리게 되, 될 수밖에 없겠죠. 이게 참 난감한 거예요.
그리고 또 지금 상황을 보면은 제 필드에 빈, 빈 공간이 이렇게 곳곳에 남아있잖아요. 상대가 주사위를 합치지 않기 때문에 빈 곳이 있는 건데, 어쨌든 상대는 어, 외통수입니다. 앞으로 가지도 못하고 뭐 뒤로 후진도 못하는 그런 상황에 처해 있고, 저는 필드가 비어있다고는 하지만 곧 상대가 주사위를 합치겠죠. 합치면은 다시 이 필드는 어, 활성화를 뜰 거, 뜰 겁니다. 그렇게 덱이 구축이 된 거예요. 그리고 더 중요한 거는 전운꿈 광전사는 제가 다 합쳐버리고 있거든요. 왜냐면 전운꿈 광전사 필요가 없어요. 어차피 광전사는 한 일, 이 라운드까지는 한 삼 눈꿈, 사 눈꿈짜리 단 하나만 있어도 라, 라인, 라인이 클리어가 되기 때문에 이거 봐, 다 합쳐버리는 거죠. 그리고 다시 현상금 날려주고, 어, 이거 상대가 답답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지금 상대가 굳이 태극이 아니더라도 다른 일반적인 덱이더라도 해킹은 절대로 피할래야 피할 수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해킹이라는 건 어쨌든 주사위를 합쳐야지만 그, 어, 능력이 없어지기 때문에 뭐 어렵지 않게 승리를 할 수 있죠. 그러니까 어쨌든 이 해킹이 정말 무서운 이유가 그거죠. 그러니까 무조건 주사위를 합치거나 나이트를 맞거나 레온, 어, 주, 어, 레, 레온을 맞아서 그 기능을 없애버려야 된다. 정말 거의 무적에 가까운 능력입니다. 자, 이번 상대는 어떤 덱이 걸릴까? 태달. 그렇지. 자, 이거 태양 능력이 굉장히, 굉장히 좋죠. 네 개 이하, 그러니까 네 개를 포함한 어, 주사위 이하일 때에는 항상 활성화가 된다라는 <laughs> 엄청난 어, 사기급 태양. 거기에 어, 십 클래스 달까지 예, 있습니다. 빠른 성장 사 초죠. 사 초 성장인 어, 성장 특성까지. 그래서 조준경을 들었습니다. 어, 지금 보면은 제가 해킹을 계속 날리면서 에스피를 수급하고 있는데 빨리 할 필요가 없어요. 그러니까 해킹을 무작정 막 뭐 암살 날리듯이 막 바바박 이렇게 빠르게 날려버리는 거는 절대 좋지 않고요. 어, 한 발 한 발씩 틱틱 이렇게 지금처럼 어, 상대 필드 어, 제대로 꽂혔다 이번에. 자, 이런 식으로 <laughs> 이거 이, 어, 지금 굉장히 좋은 모습. 그러니까 지금처럼 계속해서 한 발 한 발씩 틱틱 보내면서 상대를 괴롭혀야 돼요. 이 상대가 마음이 급할 수밖에 없거든요. 어쩔 수가 없는 상황이 펼쳐졌습니다. 이런 식으로 굉장히 좋은 경기를 보여줬고, 자, 우리 어, 조금만 더 해볼까요? 괜찮으니까. 좋다 좋다 좋다. 자, 드디어 텔레포트 덱이에요. 이 지금 텔레포트 흐름 덱이 어, 이 주사위 한 개 모두 돌파해서 거의 열 판을 하면 다섯 판을 만나는 덱이에요. 이 덱을 유저분들이 굉장히 많이 사용을 하더라고요. 음, 일단 그렇지 그렇지. 현상금을 계속 날리는 게 중요합니다. 근데 이제 상대 덱이 상당히 많이 보이긴 하는데 어, 제가 훨씬 유리한 이유가 뭐냐면 광전사의 스플래시 데미지 때문에 어, 상대가 어차피 이 라운드, 삼 라운드에 몹을 풀 수밖에 없겠죠. 그러면은 그때 몹이 다 정리가 된다는 거. 상대가 버티는 라운드 전에 무조건 텔레포트를 풀어서 공격을 할 텐데 그거를 제가 버틴다는 이야기죠. 그러니까 지금처럼 제가 계속 뭐 재물 합치고 현상금 반복, 아이고, 아이고 하나 실수했다. 어, 지금 재물을 업그레이드를 시켰는데 아무튼 이 현상금 날리고 재물 합치면서 계속 에스피를 펌핑하고 어, 그 다음 해킹을 날릴 수 있는 그런 발판을 마련을 하고 있습니다. 상대는 어쨌든 이 해킹 때문에 정신은 없을 거예요. 정신도 없고 또 이제 일 라운드가 지나가는 시점에서 다행히 일 라운드가 나이트나 뭐 레온은 아니기 때문에 해킹을 날리지는, 아니, 네, 해킹이래. 텔레포트를 날리지는 않겠죠. 그냥 몹을 계속 모아 놓을 겁니다. 계속 제가 해킹을 날리는 이유는 저기는 사성, 어, 텔레포트를 해킹으로 덮어 씌우기 위해서예요. 어, 이게 안 맞아요. 계속, 어, 하나 맞았다. 좋았어. 야, 이제, 이제 하나 맞았고, 이러면은 이제 조금 답답하죠. 그것도 입구랑 가까운 쪽에 사성 텔레포트, 또 하나 해킹이 옆쪽에 있는 사성 <laughs> 텔레포트를 또 가격했어요. 이러면은 짜증이 나죠. 이거 합칠 수밖에 없는데 왜 두 개를 안 합쳤지? 그냥 해킹 두 개를 합쳐, 아, 이겼다. 와, 자, 이런 식으로 어, 굉장히 재미있는 경기가 펼쳐졌습니다. 자, 계속해서 연승을 하고 있고요. 다음 경기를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죠. 그러니까 이제 지금 또 태달이네요. 태달이 이렇게 많은 이유가 있어요. 그만큼 태양의 이 효과가 상당히 좋다는 거죠. 그러니까 막 압축을 시켜버리는 거야. 태양이 나오는 즉시 바로바로 그냥 어, 합쳐버리고, 태양이 풀리면 또 태양끼리 합쳐버리고, 그렇게 해서 계속 지속적인 고눈금 태양을 활성화를 시키고 거기에 달을 붙여놓는 거죠. 그러면 웬만하면은 요즘 가장 많이 보이는 텔레포트를 저격을 할 수가 있거든요. 거기에 현상금 암살도 굉장히 많으니까 상대는 현상금까지 넣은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가장 많이 보이는 주력 덱 두 개를 저격을 하겠다라는 그런 의도로 상대가 저렇게 돌리고 있는 것 같아요. 하지만 어, 지금 제 플레이를 계속 보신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상대가 파워 덱이면 파워 덱일수록 저는 더 강력한 힘을 발휘하기 때문에 어, 계속 지속적으로 날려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전혀 두렵지가 않아요. 뭐 태, 달이던 뭐 그 어떤 덱이던. 근데 한 가지 조금 위험한 덱이 있어. 광전사 덱을 상대할 때는 조금 어려운 경향이 있습니다. 뭐 진다는 건 아닌데 광전사가 조금 까다로워요. 스플래시 데미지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 음, 나쁘지 않다. 자, 좋았어. 지금 근데 아, 이거 현상금 때문에 주사위를 합치기도 애매하고, 근데 상대는 활성화를 못 시키고 있어요. 상대도 마찬가지예요. <laughs> 이거 되게 웃기다. 상대랑 저랑 거의 지금 비슷하게 현상금을 최대한 합치지 않으려고 어, 하고 있는데, 일단은 조금 지켜보자. 일단은 조금 지켜보고, 아, 이거를 상대 필드를 보면서 그냥 무작정 제가 해킹을 날리지 않고 있죠. 해킹을 날리는 타이밍이 이제 날려주고, 또 활성화가 풀려 있어요. 답답하죠, 굉장히. 지금 가장 우측 상단에 있는 저 육성 태양을 맞추면 좋은데 이거 활성화 안 되나요, 상대? 상대 안 되네요. 어? 자, 못 잡아요, 못 잡아. 자, 이겼다. 어, <laughs> 다, 승률 백 퍼센트입니다. 다 이기고 있어요. 아, 정말 뭐 질래야 질 수가 없는 경기들만 계속 이어지고 있으니까, 어, 오늘 조금 녹화 시간이 길어졌는데, 음, 뭐 주력 덱들, 그러니까 요즘 많이 만나는 덱들은 거의 대부분 다 영상으로 녹화가 된 것 같아요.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